네. 그동안 지저스크라이스트수퍼스타 함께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. 그리고 저희를 빛나게 해준 스태프분들, 그리고 또 제가 공연에 몰입할 수 있게, 또 재미있게 공연할 수 있게 같이 함께 해준 우리 배우분들, 그리고 또 이렇게 매번 기립박수로 저희를 감동시켜주신 우리 관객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 우리 마지막으로 지저스를 모시기 이전에, 네, 형은 맨 마지막에 할게요. 네, 형은 지저스니까. 네, 그 이전에 이제 저도 한마디 할 것 같은데, 제가 이제 조금 이성을 잃으면 횡설수설 아무 말 대잔치를 시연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잠시 길지 않게 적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. 네, 빌라도님 감사합니다. 네, 기회라는 것에 대해서 참 많이 생각했습니다. 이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기회, 이 대단하고 소중한 배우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, 이 갓상불과 호흡할 수 있는 기회, 최고의 <laughs> 스태프분들, 제작진, 그리고 연주자분들과 협업할 수 있는 기회, 궁극적으로 우리 관객 여러분과 뜨겁게 소통할 수 있는 모든 기회들을 결코 당연시 여기지 않겠습니다. 만약 기회를 또 허락해 주신다면, 아니 솔직히는 다 늙어서 물리적으로 한계가 오기 전까지 여러분을 계속 만나고 싶고 또 유다를 연기하고 싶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배신을 해야겠지요. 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유다. 그러나 무대 밖 현실에서는 더 배신하지 않고 이 기회들에 보답하는 겸손함과 평범함을 실천하겠습니다. 네, 이러한 영감을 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합니다. 여러분 덕분에 감사히 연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